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구에서 난배양과 판매를 하고 있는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. 금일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금일은 홍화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또 키워보고 싶어 하시고 또 너무나 유명한 품종이죠. 제오십칠 편 홍화 수사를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나라 홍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한 품종이 되겠는데요. 한국춘란 명감의 태극품에 등재된 명화로 한결같이 정상의 자리를 지켜온 명품이 되겠는데요. 홍색의 끝판왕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어, 그 색도가 아주 엄청납니다. 은은하면서도 강렬한 적홍빛 화색이 꽃잎 가득 발현되어 있으며 화근까지 거의 미비해서 화색이 한층 더 돋보이고요. 평견의 자태와 합배의 봉심이 전해주는 단정미가 아주 일품인데요. 여기에 백색 포의에 둘러싸인 적경이 꽃과 절묘한 조화를 이루면서 전체적인 작품성의 관상미를 높여주는 그러한 품종이 되겠습니다. 수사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대륜화죠. 꽃이 큽니다. 아, 위용이 넘치죠. 실제로 전시장에서 보시면 꽃 두 대만 달아도 분이 가득 찰 정도인데요. 보는 이의 시선을 한눈에 압도하는 가히 전국대회에 걸맞는 대륜의 홍화가 되겠습니다. 수상력도 엄청난데요. 어, 그 중에서도 특히 이천팔 년 한춘대전에서 꽃 한 대로 대상을 수상합니다. 정말 대단하죠. 어, 꽃 한 대는 심사에서 사실상 엄청난 페널티를 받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대상을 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품종의 우수성을 잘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되겠죠. 그리고 이천십팔 년 구미 한국춘란 산업박람회에서도 최우수상을 득상하고요. 또 이십사 회 한국난명품 전국대회에서 특별 대상을 또 수상합니다. 그 외에도 다 나열은 못하지만 무수히 많은 수상력을 보유하고 있는 탄탄한 종력을 자랑하는 품종이 되겠습니다. 그럼 금일 판매 상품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. 금일 수사 이십일 년 이십 년생 두 촉이고요. 최대 잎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, 최대 잎폭이 영 점 구 센티미터, 잎장은 네 장, 네 장 총 여덟 장이 되겠고요. 뿌리가 총 여덟 가닥입니다. 티알률은 여덟 장에 여덟 가닥이기 때문에 정확히 백 퍼센트가 되겠고요. 등급은 평균 삼 등급이 되겠습니다. 그럼 뿌리와 애가 잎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뿌리는 깨끗합니다. 양호하고요. 어, 제가 뒤쪽 뿌리는, 음, 검게 탄화가 된 부분이 조금 있어서, 어, 몇 가닥 잘라냈습니다. 배양하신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한 바퀴 돌려보고요. 전진촉 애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정중앙에 약간 밑자리 애가가 있는데요. 저 애가는 제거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신화로 출하를 하셔도 되겠습니다. 어, 그거는 좀 판단을 하셔서, 어, 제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, 어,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제거를 한다면 지금 좌측이나 우측에 자리한 애가들이 좀 더 튼실하게 잘 올라오겠죠. 어, 우측에도 지금 보이진 않습니다만 안에 볼록하니 자리하고 있고요. 좌측에도 지금 볼록하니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 생각에는 조금 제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좌우측에 잘 들어있기 때문에. 그리고 잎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잎이 반질반질 윤기가 납니다. 어, 수사도 잎은 후육입니다. 꽃도 마찬가지로 수사도 꽃은 후육이에요. 잎과 꽃은 매치되는 부분이 많죠. 전형적인 중수엽이 되겠고요. 어, 꽃을 잘 받쳐주는 마찬가지로 작품성도 어, 좋은 품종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뿌리와 애가 촬영은 마치고요. 네, 그렇게 해서 금일 수사 이십일 년 이십 년생 두 초 판매 가격은 오십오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부문의 일 등난, 그러니까 최고의 품종성을 가진 난은 시간이 지나도 언제든지 전시회에서 재평가를 받을 수 있고요. 또 전시회에 높은 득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선호도가 높고요. 또 그만큼 많은 애란인들에게 사랑을 받아오고 있죠.
이처럼 수사는 수상력으로도 알 수가 있지만 어, 명감의 태극품에 자리한 어, 명실상부 우리나라 홍화를 대표하는 명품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특히 앞으로 전시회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는 제가 반드시 추천을 드려야 할 품종이 되겠습니다. 또 이제는 가격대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전략적인 배양을 하기에도 어, 더할 나위 없는 품종이 아닌가 생각되고요. 이번 기회에 또 명품 홍화 한번 길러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추위가 시작됐는데요. 구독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